대망의 트랜스포머 시간입니다. 말이 많은 제품이죠. 실시간으로 한번 가차를 돌려보겠습니다. 분량이 대단히 많다고 해요. 거의 뭐 손가락이 없는 것도 있고, 다이캐스트 뭐 파츠 같은 게 꺾여 있다든지, 아니면 누락된 파츠, 아니면 칼이 같은 방향 검이, 칼이 아니라 검이라고 해야 하나요? 뭐 그게 두 자루 다 같은 방향이 들어있다든지 골치 아프죠. 보통 하스브로 제품보다 타카라토미 제품이 상위 호환이라고 인식이 저는 갖고 있었는데, 이번 제품으로 여러 가지 뭐 환상이 깨졌습니다. 이제 아무것도 믿을 수 없습니다. 하스브로도 타카라도 믿을 수 없어요. 트랜스포머는 이제 가차입니다. 언제나. 짠짠. 블리스터는 이렇게 칼이 두 자루. 오, 칼은, 어, 칼은 같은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. 좌우 다른 칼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어디 이 엄청난 고, 고무줄을 다 끊어야 하는데, 여러분이 이 지루한 고무줄 끊는 시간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? 견뎌내신 분들께 저기 최대한 즐거운 영상을 보내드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, 뭐 잠깐 두서가 없네요. 무슨 말 하는 건지. 아, 이거, 이거 끊을 때 기스를 내서 좀 속상할 때가 있어요. 너무 타이트해서 끊기가 좀 힘들어요. 이제 다 끄는 하나 더 있네. 다 끊었습니다. 드디어 칼부터 보지. 칼. 바로 이것 때문에 좌우 구분을 할 수 있는 건데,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안쪽에 돌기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좌우가 다른 거죠. 음. 일단, 일단 통과합니다. 총. 이건 분량이 나올 수 없는 파츠고. 짜잔, 짠. 트랜스포머 이 엄청난 튀어나옴을 보십시오. 이미 뭐 이건 박살이 났습니다. 예. 제정신이 아닙니다, 이 사람들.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서 포장을 한다는 게 장인정신이고 뭐고 이제 없는 거죠. 이제 지옥의 밑바닥에서 우리 서로 불량품 떠넘기기를 해보자 뭐 이런 도전장 같은 겁니다.
첫인상은 전체적으로 좀 어설프게 끼워져 있다는 거, 뭐 이런, 이런 거. 그리고 여기도 뭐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. 아직 변형 구조를 몰라서 어떻게 조절을 해볼 수가 없는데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나 보네요. 아무튼 뒤틀려 있습니다. 예. 뒤 주요, 주요 불량 부분을 한번 점검해 보죠. 뭐 밑에서 봤을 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. 일단 이 뒤틀린 걸 제외하면. 하지만 이런 부분, 이 파츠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사다리꼴이 되어 있는데 이게 반대로 끼워져 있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완만한 곡선이 이어져야 하는데 이 파츠가 반대로 끼워져 있어요. 반대쪽도. 그럼 뭐 공장에서 일부러 다 이렇게 끼운 건지 분해를 해서 원상 복귀를 시킬 수 있을지 좀 모르겠는데 대단히 좀 잘못된 부분이에요. 도색은 뭐 은근히 괜찮네요. 제 제품은 비교적, 비교적 뭐 좀 덜, 덜 고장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네. 뭐 안쪽도 변형시켜서 봐야겠지만 일단 이건, 이건 어떻게 좀 나중에 손을 본다 치고 도색에 관해서는 뭐 평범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예. 뭐 이렇게 자잘하게 뭐 이런 박살난 건 뭐 트랜스포머는 뭐 그런 제품이니까 지옥의 폭탄 돌리기니까 이제 브랜드에 대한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마스터피스도 아니라면서요. <laughs> 그, 그분이 그랬잖아요. 이거 마스터피스로 부르, 부르고 싶지 않다고. 음. 변형을 좀 해볼까요? 지금 변형을, 변형을 전부 해보는 게 아니라 뭐 기왕에 영상을 보시는 김에 약간 어떤 구조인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도 처음이니까요. 음, 뭔가 수수께끼에, 아, 이게 이렇게 열리네요. 어, 이게 열린다는데 안 열리네. 아, 이렇게 이렇게 열어서 그 다음에 이걸 들어 올리라는데 이렇게. 음, 이건 이전의 리더 클래스와 거의 비슷하네. 여기가 하스브로에는 도색이 안 돼 있고 여기 타카라판에선 도색이 되어 있는 부분, 그리고 이 부분도 여기에 있는 이, 이, 이 코딱지만 이, 바로 이, 와, 이 카메라 의외로 줌이 괜찮아요. 이 오토봇 마크 이것도 도색이 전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건 잘했죠? 이런 건 잘했는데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음, 다이캐스트 파츠 같은 것도 제법 잘 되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이 회색이 사진으로 볼 때는 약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윳빛? 뭐 그런 회색으로 보이거든요. 약간 우유처럼 탁한 흰색 같은? 어, 약간 상아색 같은 흰색? 그런데 실물을 보면 조금 더 진해요. 조금 더. 지금 제 카메라 엘시디에서는 꽤 실물 색상과 비슷하게 잡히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색이니까 은근히 신경 안 쓰입니다, 이거. 음, 하스브로판이 짙은 회색이잖아요. 거기에 비해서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예. 오히려 하스브로 짙은 회색이 어떻게 보면은 옵티머스가 약간 검은색 이너 슈트를 입고 이 장갑판을 끼우고 있는 것 같이 보여서 그게 저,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이상향해 보였거든요. 음, 뭐 그렇습니다. 이 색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거. 여러분도 이 회색 때문에 구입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그건 문제가 아닙니다. 뭐 이런 파츠 뒤집어 끼운 이런 게 문제지요. 예. 그리고 팔을 보고 싶은데, 어, 팔 여기에 들어있죠. 팔, 팔, 팔. 근데 어떻게 변형시키는지 모르겠어. 안 나오는데? 뒷장, 이게 앞뒷면이 전부 로봇으로 변형하는 거 하나만 나오네요. 되돌리는 건 써있지 않습니다. 와우, 꽤 복잡한 것 같은데 너무 불친절한 거 아니야? 일단 뭐 이렇게, 이렇게 열겠지? 여기 머리가 있네요. 야, 머리, 머리 잘생겼습니다. 이게 인터넷에 있는 사진으로 보면 은근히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하나요? 좀 대충 칠한 느낌이 나면서 좀 구려 보이는데, 제가 실물을 보고 느끼는 건 입체감이 꽤 있고 이런 조형의 음영 같은 게 꽤 깊게 파여 있어요. 꽤 그럴듯합니다. 예, 멋있어요. 음, 리암 니슨입니다. 예. 약간 메뚜기 얼굴처럼 된 리암 니슨입니다. 디스트릭트 나인 아십니까? 예, 거기에 나오는 메뚜기처럼 생겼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팔. 팔은 이렇게 그냥 빼는 것 같은데? 맞지? 어, 박살이 나면 큰일인데 뭐 그냥 빼면 되네요. 이렇게 돌리면 손이, 아, 죄송합니다. 확대를 해놓고 있었네요. 그냥 이, 이런 작은 조인트로 끼워져 있어요. 리더 클래스는 길다란 판이 되어 있는데 이건 좀 작네요. 손가락, 손가락, 예, 손가락. 오, 어, 괜찮습니다. 고쳤습니다. 손가락이 이 조인트가 꽤 약하네요. 그리고 약간 벌어져 있는 상태라서 기본이 조금만 잘못 힘을 줘도 날아가 버립니다. 꼭 엠피포 엠피포가 아니라 마스터피스 십 번 옵티머스 손가락 생각나네요. 그것도 조금 건드리면 튀어나가 버리는데 지난번 리뷰에서도 보여드렸을 겁니다. 기억하시는 분들께서는 참 훌륭하신 분들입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다니 감사합니다. 음, 손가락은 검지를 빼고 벙어리 장갑 손가락, 어. 그리고 검지 이 단 관절. 음, 꽤 무난하네요. 손이 불량도 아니고, 음, 현재까지로서는 뭐 만족스러워요. 불량을 비교적 잘 피한 것 같습니다. 이 조인트는 어떻게든 제가 뽑아서 제대로 끼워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매트릭스, 매트릭스도 들어있네요. 와, 이거 매트릭스가 안 들어있는 제품이 있거든요. 거기 그, 그곳 아마존, 아마존 거기 유저 리뷰란 찾아보면 아주 아비규환입니다. 거기 막 온갖, 온갖 불평 불만이 막 쇄도하고 있습니다. 빡칠만 하죠. 예. 엄청 기대한 제품인데 이런 게 안 들어있으면. 매트릭스 오브 리더십. 영어권에선 매트릭스 오브 리더십이 full name인 것 같아요. 음. 일 호에서는 리더의 매트릭스였나? 뭐 그런 느낌이 full name이고, 그냥 보통은 매트릭스라고 부르고, 뭐, 뭐 상당히 지금 난리가 났지만 뭐 어떻게 정리해야 하지? 이것도 빠지나? 뭐 일단, 일단 사람 모양을 만들어서 영상을 끝을 내죠. 예. 지금 저의 실력으로는 무리입니다. 예. 서-, 설명서를 좀 보고 레벨을 올려야지, 이대로 하면은 어디 박살 낼 것 같기도 하고, 뭐, 뭐 이렇게, 이렇게 짠. 살려주십시오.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. 예. 뭔가 고대, 고대 프라임 같지 않습니까? 대단히 뭔가 신성해 보이네요. 절이라도 해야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그렇지. 맛배기지만 한번 이것도 해볼게요.
여기 바로 이, 이게 재밌어서 이것도 꽤 조, 좋은 점 중 하나예요. 얼굴이 변형되는 거. 음, 리더 클래스 중에도 이게 변형이 쓰리에서 나온 variation 중 하나가 되는 것 같은데, 여기에서도 이렇게 재현이 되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무비 더 베스트판에서는 재현이 안 되었거든요. 이 머리 변신이. 저는 처음으로 만져보는 변형 머리입니다. 음, 멋있네요. 마스크판 확대하면 이런 느낌. 눈이, 눈동자가 좀 커요. 눈동자가 좀 커서 약간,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죠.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. 뭐 박스만 열어봤는데 이십, 이십사 분 지났네요. 여기까지 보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서라도 조금 편집을 해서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